근데 집이 가격 되게 괜찮다. 그잖아?
좋지. 지금 이 가격에 복층을 어디서 구하니?
그렇지?
음,
이게 뭐, 어쨌든 이게 단층이면 가격이 뭐 2억 4천이면 뭐 그렇게 싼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복층이니까, 복층 요즘에 분양하는 데가 뭐 보통 5억, 심하면 뭐 한 6억 8천, 7억 뭐 이렇게 하니까 그거에 비하면 빌라가 4년 됐지만은 그래도 2억 4천이면 복층이 2억 4천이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 같아.
음. 집 구조는 살짝 애매하잖아, 솔직히.
그래, 이게 방이 조금 그 위에 복층에 다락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층고가 좀 낮아, 그지?
맞아.
그래서 온전히 방이라고 하기는 뭐 조금 온전히 방으로 쓰기는 어려울 수도 있고, 여기 안방하고 지금 너 서 있는 그쪽 공간이 이제 방이 두 개인데 여기도 이제 이렇게 공간은 분리되어 있지만 열어놓으면 거실 연장이라고 또 볼 수도 있을 것 같고,
음,
뭐 신혼 부부나 아니면은 뭐 아이 하나 정도 있는, 한 명 정도 있는 그런 가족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.
음,
그리고 여기 옆에 테라스가 여기에도 있고 위에 복층에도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가 위아래 두 개가 있어.
음.
그거 괜찮은 것 같아.
맞아.
이 옆에 여기 빌라 새로 지려고 공사하기 전에는 여기 막 숲처럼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괜찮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빌라 공사를 하고 있어서 조금 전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 어떻게 높이를 질지 모르니까 모르겠는데 그 전에는 되게 괜찮았을 것 같아.
음.
테라스에 약간 독립적으로 이렇게 딱 가려져 있어가지고
아니, 풍경 경치가 좋아. 어.
그러니까 제가 괜찮았을 것 같아.
흡연자들은 아주 최고의 조건인 것 같아.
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이게 가격이 이 정도면은 거의 분양가 수준이거든. 4년 전 2018년도 분양가 수준이야.
지금 이 정도 하려면 얼마나 들어?
지금은 5억 정도는 달라고 하겠지. 아무리 안 돼도.
에이, 진짜?
그 정도는 달라고 하지. 5억 정도는. 왜냐면 지금 뭐 원자재 값도 올랐다고 그러고 공사비도 자재비 이런 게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,
<laughs> 오르긴 했지.
뭐 이렇게 싸게 못 짓는다고 하더라고. 보통 뭐 평당 한 700 뭐 이렇게들 다 짓는다고 하니까 요즘에 평당 700이면 이거 위아래 다 하면 뭐 이게 복층 짓는 데만도 1억 든다 그랬어. 그러면 이거 사실 자재값 지금 시세로 하면 자재값도 안 되는 거지, 따지고 보면.
음,
싸긴 싸. 이 정도 가격이면 요 근래 본 빌라 중에서는 제일 싼 것 같아.
2인 가구로는 충분하다.
충분하지.
애기가 한 명 있어도 괜찮다.
애 한 명 있어도 괜찮고.
중학생이면
중학생 정도도 괜찮지 뭐.
자기 방을 어떻게 줘?
위에다 하면 되지 뭐. 우리 애들 뭐 좋아할 것 같은데 뭐. 저렇게 방 주면 재밌어 할 것 같은데 뭐. 위에 독립공간으로 다 쓰라 그러면 되잖아.
형 요새 애들 커. <laughs>
그래도 키가 좀 문제긴 하겠구나.
그래. 그 좀 낮으니까.
그래도 위에 다 쓰라 그러면 이 넓은 공간이며 테라스며 그거 다 쓰라 그러면 너무 좋아하겠지. 가격이 깡패 아니니? 이 가격에 이런 빌라 구하기가 어디 쉽지 않아.
부엌은?
주방도 뭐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고. 그러니까 뭐 어차피 대식구는 못 지내. 이런 데서.
음.
한 두세 식구 쓰기에는 뭐 딱 좋지 뭐. 주방도. 저 정도면 충분하지 뭐.
모자람이 없어, 저 정도면. 저기 냉장고 집어넣고 하면.
괜찮을 것 같아.
잘 해놨어. 가격이 깡패야, 진짜. 어디 가서 이 가격에 이걸 구하니?
그러지. 이런 거를 뭐 한 4억씩 달라 그런다 그러면 3억 5천 4억씩 달라 그런다 그러면은 조금 이거는 아니지만 2억 4천 뭐 이렇게 달라 그러면
음. 집 구하시는 분들은 이거 노려봐도 될 것 같아.
나도 살짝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그 좀 주식이 회복이 되면
그러지. 이런 거는 뭐 사서 월세 같은 걸 내줘도 기가 막히게 나가지. 뭐 보증금 1, 2천에 한 8, 90만 원 받을 수 있어, 충분히.
이자 내고 그래도 되겠네.
되지. 2억 4천이면 뭐, 월세 같은 거 내줘도 충분하지.
음.
이거 월세 이런 거 인기 진짜 많아.
안방 사이즈는 어때?
안방 사이즈 뭐 평범해.
그제 괜찮지?
침대 놓고 뭐 이것저것 너무 좁지도 않고 괜찮아. 또 안방에서 또 바로 테라스 나가는 데가 있어서 화장실하고 테라스하고 바로 있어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, 살기가.
테라스는 뭐 타일 떨어진 거 이건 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고,
이제 손은 좀 봐야지. 4년 됐으니까 도배하고 바닥은 안 해도 될 것 같고, 그지?
바닥은 뭐 괜찮고 청소만 깨끗하게 하고 도배만 하면
바닥은 깨끗하다. 이제 테라스 타일 같은 게가 조금 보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, 그런 것만 빼면 뭐,
괜찮아, 가격.
가격이 싸니까 일단 좋아 보여.